시작해보죠. 네, 안녕하세요. 저번에 대울자 전형을 소개해드렸던 전문가입니다. 이번에는 대울자 전형이 1학년으로 입학하는 방법이었는데 3학년으로 편입하는 학사 편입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간호학과 학사 편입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어떤 커리큘럼으로 진행이 되는지 전문가가 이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해보죠. 네, 일단 간호학과 학사 편입에 알기 전에 일반 편입을 먼저 설명해 드릴 건데요. 원래 편입 전형이라는 게 일반 편입이 있고 학사 편입이 있지만 보건계열 편입은 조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 일반 편입은 보통 전공자 출신, 즉 같은 계열을 졸업하신 분들만 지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비전공자 분들은 지원이 제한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학사 편입을 설명해 드릴 건데요. 학사 편입의 경우 2020년도부터 30%, 20% 정도 뽑는 인원이 증가하였기 때문에 준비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간호학사 학사 편입은 어떤 게 필요한지 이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일단 학사 편입의 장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020년도부터 모집 인원을 대략 10%에서 30% 정도 충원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준비하는 분들도 되게 많아졌고 아무래도 요즘 상황이 상황인지라 이 직업에 대한 중요성이 너무 커지고 있는 부분이라서 준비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지고 있고, 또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거는 비전공자 분들이 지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학사 편입을 많이 추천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간호학과 학사 편입에 있어서 중요한 사항이 하나가 있는데요. 보통 편입 전형을 봤을 때 원래 3학년으로 진학하는 건 동일하지만 간호학과 특성상 전공 필수 이수학점을 더 이수해야만 국가고시를 볼 수 있게 된답니다. 그래서 3학년 다니고 4학년 다니고 1년 정도 수업을 더 들으시거나 아니면 그 전에 1년 정도 보충학기를 더 들어야만 국가고시를 보고 졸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3학년 편입보다 조금 더 수업을 더 듣고 졸업을 하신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간호학과 학사 편입에 있어서 조건은 무엇인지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기본적으로 반드시 갖춰야 될 사항은 4년제 학사학위가 필요합니다. 물론 전공은 상관없이 어떤 전공자도 지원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성적 부분, 성적이 높을수록 유리하고요. 면접, 그리고 이 부분은 학교에 따라서 다르지만 영어를 보는 곳도 있고 안 보는 곳도 있습니다. 물론 간호학과 학사 편입에 있어서 조건은 학교마다 전부 다 상이한 부분이 있지만 대표적인 틀은 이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내가 지금 고졸자라면 혹은 자퇴생이라면 아니면 전문대만 졸업하신 상황이라면 4년제 학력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이 부분을 갖춰야 될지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요즘 많은 준비생들이 학점은행제로 준비를 하고 있으신데, 그러면 학점은행제로 어떻게 간호학과 학사 편입을 준비하고 있는지 계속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일단 준비 기간은 편입에 있어서 얼마나 걸리는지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우선 전문대 졸업생이 가장 많이 준비를 하시기 때문에 2년제 졸업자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전문대 졸업을 하신 분들은 4년제 학사학위를 학점행제로 취득을 하시려면 평균적으로 2학기에서 3학기, 1년에서 1년 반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하지만 지금 고졸의 학력이시라면 4년제 학력을 취득하기까지 빠르면 4학기 혹은 5학기 만에 취득을 완료하고 있으신데요. 기간으로 따지자면 2년에서 2년 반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편입은 12월에 주연 준비를 마쳐야 되기 때문에 이 전까지 착오를 없이 끝내려면 멘토와 정확한 상담을 통해서 준비를 하시길 바랍니다. 네, 일단 학점행제로 간호학과 학사 편입을 준비할 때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은 아무래도 오프라인 수업이 아닌 온라인으로 대부분 수업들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간호조무사분들, 직장인분들 혹은 개인적으로 일을 하시고 있는 분들도 충분히 병행하시면서 학업 준비를 끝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적을 잘 받는 부분 같은 경우는 제가 팁이나 요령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높은 성적 혹은 모르는 사항이나 헷갈리는 부분이 있을 때는 제가 늦은 밤에도 주말에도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저랑 학습자님의 어느 정도 노력만 있다면 충분히 편입 준비를 수월하게 끝낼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 마지막으로 간호학과 편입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말해주고 싶은 부분은요. 아직 이 과정을 시작할지 내가 합격이 될지 여러 가지 고민이 되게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제 학생분들도 30대부터 50대 분들까지 혹은 바쁘신 직장인, 간호조무사분들, 그리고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 분들도 충분히 원하는 학교로 진학을 하고 있으십니다. 그 이유로는 물론 학습자님이 노력을 잘 하신 것도 있겠지만 온라인 수업인 부분, 그리고 제가 팁이나 요령을 알려드리기 때문에 조금 더 확실하게 편입 준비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은 편입 학원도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상황이라서 학습자님이 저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고 학습자분이 어떤 학교로 갈지는 모르겠지만 저랑 차근차근 조율해서 원하는 학교로 3학년 간호학사 편입에 도전해보는 건 어떠신가요? 간호학과 학사 편입에 대한 이야기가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안녕.